안녕하세요. 상담심리사 뽀유예요. 오늘은 예민함에 대해서 함께 마음여행을 해보도록 하죠. 예민하다는 것은 어떤 의미일까요? 마른 사람은 예민한가요? 통통한 사람은 둥글둥글한가요? 뾰족한 자기 자신 때문에 힘든 분들, 날카로운 주변인들 때문에 상처받거나 버거운 분들이 있다면 오늘 영상 꼭 보시길 바래요. 예민한 사람들은 예민함 자체보다 그 예민함을 이해받지 못한다는 고통이 더 클 수 있어요. 이들은 예민한 자신을 컨트롤하는 것도 힘이 들고 또 주변 사람들의 인식 때문에 자신의 예민함에 대해서 솔직히 털어놓기도 쉽지가 않죠. 그래서 예민함을 아닌 척하고 감추다 보면 한계치에 다다르면서 자신도 모르게 주변 사람들을 괴롭히는 경우가 종종 발생하곤 한답니다. 예민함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신경학적 예민함과 심리사회적 예민함이에요. 전자는요, 감각, 과민처럼 유전적이고 발달적인 측면의 예민함을 뜻하고요. 심리사회적 예민함이라는 것은 말 그대로 심리적인 부분이나 어떤 사회 대인관계에서 비롯되는 그런 예민함을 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거기에는 눈치를 보거나 상처를 받거나 시기하거나 질투하거나 이런 모든 것들이 포함되죠. 예민함은 타고난 기질에 의한 것이기도 하지만 어떤 환경 속에서 그 상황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살아왔는지에 따라서 그 정도나 강도가 다양해질 수가 있어요. 예민함의 원인은요, 몸에 질병이 있거나 장애가 있을 때 생길 수도 있고요. 마음이 다쳐서 힘들 때 더 예민해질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애착장애 같은 것도 마음의 상처를 통한 예민함에 어, 더 플러스 요인으로 작용할 수가 있죠. 이제부터는 예민함의 특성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예민한 사람들은요, 감각 과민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남들은 거의 의식하지 못하는 소리, 냄새, 색깔, 맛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해요. 예민한 사람들은요, 그 특성과 강도가 다 다양한데 이들은 소리에 예민하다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요. 소리에 예민하면 교감신경이 흥분하게 되고 그러면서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과분비되게 돼요. 그렇게 되면 스트레스에 약해져 버려요.
갑작스러운 재채기나 경적 소리가 날 때 과하게 반응을 하게 되고요. 교실에 앉아서 다른 아이들의 웅성거리는 소리나 발자국 소리, 그런 말소리 때문에 적응을 잘 못해서 학교에 갈 수 없는 아이들도 생기기도 해요. 이런 사람들은 소음이 있으면 일상에 굉장한 위협을 느끼게 되죠. 또 냄새나 빛에 기분이 나빠지기도 하고요. 익숙하지 않은 맛이나 향을 받아들이기도 어려워해요. 예민함은요, 어떤 의미에서는 학습되는 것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뇌가 경계해야 할 것으로 학습을 해버리는 거죠. 따라서 특정 자극에 흥분을 하고 진정이 잘 안 돼서요, 예민 스위치가 탁 켜져 버려요. 예민한 사람들은요, 생각의 늪에 빠질 위험성이 커요. 우리의 뇌는요, 매우 높은 수준의 정보 처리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입력 정보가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들어오면 그 정보를 잘 처리할 수가 없게 돼요. 감각 과민인 사람은요, 뇌가 지나치게 활동을 하게 되고요. 정보 필터도 약해요. 신경 쓰이는 일이 생기게 되면 그 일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는 악순환에 빠지기도 하고요. 그 생각을 흘려보내려고 해도 머릿속에 꽉 박혀서 움직이지가 않아요. 그 생각을 그냥 내버려 두려 해도요, 한번 생각이 시작이 되면 꼬리에 꼬리를 물고 그 생각이 연속으로 일어나면서 생각의 늪에서 계속 허우적거리게 되죠. 이 과정 속에서 흑 아니면 백이라는 이분법적인 사고를 통해 극단적인 부정적인 생각으로 많이 치우치기도 하고요. 현실에서 일어나지도 않는 것들을 생각하게 되면서 망상 경향으로 흐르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어떤 일이나 상황 속에서 자기가 피해를 입는다고 생각하기 쉬운 피해 망상 쪽으로 가져가기가 아주 쉽죠. 예민한 사람들은요, 자극이나 변화에 적응하는 게 어려워요. 보통 사람들은 똑같은 강도의 소리 자극에 연속해서 노출이 되면요, 첫 번째는 굉장히 놀라는 반응을 보이지만 두 번째는 그 반응의 강도가 현격히 떨어져요. 그런데 예민한 사람들은요, 같은 소리 자극에도 첫 번째나 두 번째에 계속 똑같은 강도의 놀람의 반응을 나타내곤 해요. 그리고 또 변화에 적응하기도 어려워서 계획된 틀에서 벗어나는 게 어렵고요. 돌발적인 상황이 생기면 굉장히 당황을 하게 되죠. 예민한 사람들의 네 번째 공통점은요, 애착 불안이 크다는 거예요. 애착 불안이란 자기가 애착을 느끼는 대상에게 버림받거나 거부당할 것에 대한 불안을 느끼는 현상이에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요, 애착을 느끼는 대상뿐만 아니라 제삼자에게서도 자신이 거부되거나 버려질까봐 굉장히 민감해지면서 과한 반응을 하게 돼요. 부모와 안정애착을 맺지 못했던 사람이나 학대받거나 괴롭힘을 받았던 사람들은요, 안전기지가 더욱 필요하거든요. 그런데 이런 사람들은 그 안도감을 느끼고 위로받아야 할 대상과 더 많이 가까워지길 원하면서도 친밀감을 어떻게 쌓아가야 하는지 잘 알지 못하기 때문에 안전기지 확보가 어려워요. 예민한 사람들은요, 또 신체화 경향이 어, 보통 사람들보다 커요. 신체화라는 것은요, 신체 증상을 일으키기 쉬운 경향을 말해요. 똑같이 불안과 스트레스를 느껴도요, 이런 사람들은 자율신경계의 균형이 깨지면서 신체 증상으로 나타나기가 쉬워요. 신체화는 결코 꾀병이 아니에요. 이런 사람들은요, 신체화 증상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보통 사람들보다 약 네 배 이상이라고 해요. 예민한 사람들은 항상 어디가 아프고 피곤해요. 두통이나 위통, 구역질, 현기증, 설사 같은 증상을 늘 달고 살기도 하고요. 잠깐 외출을 해도 보통 사람들보다 두세 배는 더 피곤함을 느껴요. 만약 다음날 어떤 특별한 일정이 잡혀 있거나 낯선 사람을 만나게 될 경우에는 전날 밤에 잠을 잘 자지도 못하죠. 또 피곤한데 더 잠을 못 자기도 해요. 억제성 신경계가 약하기 때문이에요. 억제성 신경계는요, 정신적인 부담을 덜어주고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데, 이 억제성 신경계가 약하다는 것은 그만큼 긴장을 더 잘할 수 있으며 우리의 몸이 음, 더 많이 굳을 수 있다는 거죠. 예민한 사람들의 특성 중에 또 하나는 회피 경향이 강하다는 거예요. 신경학적 예민함이 있는 사람들은요, 상대방의 안색에 굉장히 과민하게 돼요. 그래서 누군가를 만나면 상대를 많이 살피게 되고요. 살피면서 어때요? 불안해지게 되겠죠. 그러면서 다음번 만남에 대해서는 당연히 자연스럽게 회피를 하게 될 거예요. 사람들이 가까이 오는 것도 불편해하고요. 스킨십을 할 경우에는 아주 불쾌해질 수도 있어요. 긴장을 잘하고 사람들 앞에 나서는 것도 참 어색하고 힘든 일이겠죠. 새로운 일에 적응하기보다 그래서 늘 과거의 거를 회상하고 과거에 미련을 두기도 해요. 예민한 사람들은요, 약한 자극에는 반응하지 않는 특성도 가지고 있어요.
이것은요, 우리의 오감뿐만이 아니라 이해력 그리고 사회적 인지의 둔감함도 포함되는 개념이에요. 예민한 사람들은 의외로 둔감할 때가 많은데요. 자잘한 것에는 신경을 쓰지 못해서 바로 눈앞에 있는 어떤 물건도 잘 찾지 못할 때가 있고요. 잠들기가 참 어려운데 한번 잠이 들면 자명종 소리가 아무리 울려도 깨어나지 못하는 둔감함을 보일 때도 있어요. 부주의하고 일을 척척 해내지도 못하는 부분이 있고요. 이런 현상은요, 자신이 관심을 두는 일에만 집중하기 때문에 일어나요. 그러면서 그 밖의 일들에 대해서는 집중을 잘 하지 못하고 주의 전환이 잘 일어나지 못하기 때문에 벌어지는 현상이에요. 이런 둔감함은요, 예민함과는 정반대되는 성향인 것 같은데 두 경향이 동시에 나타나는 경우가 의외로 많아요. 관심사 이외에 나머지 것에 둔감하다는 것은요, 에너지를 한 곳에 집중시킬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이고, 이는 매우 뛰어난 자질이기도 해요. 지금까지 살펴본 예민함의 특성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부정적으로 들릴 수가 있어요. 그런데 예민한 사람들의 특성 중에 이렇게 부정적인 것만이 대다수가 있는 것은 아니에요. 이들은 뛰어난 표현력과 창조성을 가지고 있기도 하죠. 예민한 사람들은요, 소통 능력과 표현 능력이 아주 좋아요. 사고력과 정서 체험도 풍부한 편이어서 예술적이고 문학적인 재질도 다양하죠. 감수성이나 표현력과 함께 창조성도 뛰어난 사람들도 많답니다. 또 섬세하고 예리해서 완성도 높은 일들도 잘 해낼 수가 있어요. 예민함이 필요한 분야들이요, 의외로 많아요. 향수, 피아노 조율사, 맛집의 셰프, 섬세한 상담가 등등. 우리가 생각하지 못하는 곳곳에 이런 예민함이 기묘하게 쓰이고 있지요. 예민함을 자신의 특성으로 받아들이면 어느 정도 마음도 편해지고요. 객관화가 되면서 대처 방법도 더 잘 살펴볼 수가 있게 돼요. 하지만 예민한 자신을 다독거리고요. 따가운 외부의 시선을 마주하는 것은 사실 힘든 일이긴 해요. 여러분, 오늘 영상의 내용들이 유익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요. 댓글로도 의견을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이런 예민함을 어떻게 좀 내려놓거나 덜어낼 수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기를 원해요. 다시 만나요.